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그림책 상상학교, 그 다음에 그림책 기획자 일을 하고 있는 천상현입니다. 어, 오늘 어, 여러분한테 어, 들려드릴 얘기는 영국 그림책 이야기입니다. 어, 총 어, 세 가지 카테고리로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첫 번째는 인쇄술과 그 인쇄술의 시작과 그림책의 시작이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 얘기를 해드릴 거고, 두 번째는 어, 그림책의 캐릭터, 그 다음에 판타지 것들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작가주의적인 그림책, 그 다음에 주제의식들이 어떠, 어떻게 형성되고 어, 지금까지 우리 그림책 장르를 어, 이끌어 왔는지에 대해서 어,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영국은 사실 여러분들도 잘 아시지만 뭐 해리포터나 반지의 제왕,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 어, 유명한 그 아동문학 또는 어, 성인문학들이 어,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어, 그것 이전에 아, 영국 그림책도 어, 굉장한 역사를 자랑하고 있고, 어, 그것은 사실 여러 가지 인쇄술의 시작과 같이 맥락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준비된 화면을 보시면 어, 영국의 그림책의 장르의 시작 전에 어, 그림책 장르는 보통 아이들을 위한 어, 장르라고 맨 처음에 인식을 하는데, 어, 그것의 시작을 어떤 교육 입문서의 형태로 어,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어, 간단한 알파벳 어, 교육이라든지 어, 이런 것들을 간단한 어떤 나무 판에 맞춰서 어, 제작한 이 혼북이라는 어, 교육 입문서를 어, 활용하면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천사백오십 년도의 어, 자료인데, 어, 보시면 어, A, B, C, D 예, 이런 알파벳 기준과 어, 간단한 동식물의 어떤 자료들을 어, 손, 뭐 이렇게 우리 거울, 손거울 같은 어떤 판, 나무판에 어, 간단하게 목판 같은 걸 인쇄해서 어, 그 학교나 이런 데서 아주 활용을 했던 방식으로 어, 시작을 했습니다. 어, 이런 혼북의 그 교육 교재는 어, 전국적으로 많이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이 됐는데, 이게 되게 효과적이었고, 많은 그 사실은 그 인쇄 이전에 어, 인쇄물들이 보급되기 이전이었기 때문에 이런 자료들은 이제 선생님들 위주로 어, 준비돼서 어, 활용이 됐었어요. 그래서 어, 아직은 그 대중들한테 어떤 그 그림책 인쇄물들이 어, 보급되기 전에 어떤 형태인데, 간단한 이야기, 그 다음에 이런 알파벳들, 간단한 정보들이 기재되어서 어, 사람들한테 교육을 위한 어떤 교재로 어, 활용됐던 어, 형태입니다. 어, 그림책의 어떤 원형에 해당되는 어, 이 챕북이라는 형식이 어, 천팔백십 년 정도에 시작이 되는데요. 이게 보시면 어, 이게 되게 간단한 손바닥만한 우리 한 에이 파이브 정도의 어, 크기의 인쇄물이에요. 어, 이거는 이제 대략 다 목판으로 인쇄가 됐고, 어, 활자도 사실 아직 금속 그 이렇게 활자를 쓰긴 하지만 그림은 어, 금속 활자, 금속으로 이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다 목판의 형식을 어, 가져다가 이제 그림책으로 활용했던 그 샘플인데, 어, 이게 사실 이게 채색이 되어 있지만 이게 이제 어떤 그 인쇄로 채색된 게 아니라 사람이 일일이 손으로 어, 채색된 형식이에요. 그래서 어, 이것에 동원된 어떤 분들이 아이들, 그 다음에 여성분들이 이 책에 이런 채색에 동원돼서 어, 한 여덟 페이지에서 한 열 페이지, 많으면 한 이십 페이지 정도의 어, 손 제본, 실 제본을 이용해서 수작업으로 만든 어, 이 챕북의 형식이 어, 천팔백십 년 정도에 시작되었습니다. 어, 이런, 이런 챕북은 사실은 저, 그 정식적인 유통을 거치다기보다는 다 수작업으로 만들었고, 그 어떤 구전되어진 이야기, 그래서 필진이나 이런 것들이 다 어, 옛날 이야기들을 어, 활용해서 만들어진 어떤 책인데, 어, 사실 이게 이제 일반 그 서점에 이런 유통되기보다는 가판대 이런 데로 값싸게 어, 예, 만들어져서 어, 보급된 어떤 어, 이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챕북이란 형식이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그 재밌는 어, 그림책의 어떤 시작점에 어, 해당되는 어, 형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국의 가장 그 그림책 현, 그 근대, 근대에 해당되는 그림책으로 어, 세 명의 그림책 작가를 꼽, 꼽고 있어요. 그래서 어, 랜돌프, 카, 랜돌프 칼데콧, 그 다음에 어, 월터 크레인, 그 다음에 게이트 그린 어웨이 세 명의 작가가 영국의 어떻게 보면은 그림책 장르의 시작에 해당되는 어, 중요한 작가들이고, 아마도 여러분들이 조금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 이 칼데콧 상이라는 그 그림책 상이 있어요. 이거는 어, 미국 그 도서관 협회에서 주는 어, 그림책 작가들, 어, 일러스트레이터들한테 어, 수여되는 상 이름이기도 하죠. 그 게이트 그린 어웨이도 역시 상 이름에 해당될 정도로 유명한 작가이면서 어, 당대에 어, 가장 그 활동적으로 어, 많은 그림책들 어, 작업을 했던 작가들입니다. 화면에 보시면 이 그림에 들어있는 그런 요소들이 사실은 대중적인 인물들을 묘사하고 있는 게 아니라 어, 굉장히 귀족적인 그 환경의 인물들의 상황들을 묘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 그림책이 굉장히 예술적으로 그 인쇄나 이런 것들이 뛰어난 반면에 대중적으로 접근하지는 못해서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그림책은 아니었고, 어, 이게 이제 귀족 자제들이나 어, 이런 어떤 그 귀족 자제들이 다니는 학교 이런 데서 이제 활용되는 어, 그림책의 형식이었습니다. 근데 이 그림책이 중요한 어떤 그 장르의 시작을 어, 알리는 형식이 어, 되는데, 어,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까 이전에 어, 챕북의 형식은 사실 작가나 이런 그 출판, 유통 구조의 어떤 방식이 사실 수작업이었고, 어, 작자 미상인 경우도 많았고, 그 다음에 정식으로 유통된 어떤 케이스들이 아니었지만, 이 그 랜돌프 칼데콧이나 이런 작가들의 작품들은 어, 유명한 에드먼스 에반스라는 그 출판 인쇄 대가에 의해서 어, 시작이 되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이 작가들의 그림 작품, 어, 이런 것들이 어, 완성된 고급의, 고급 인쇄로 완성된 작품, 그 다음에 그게 이제 시중에 정식으로 유통되면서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작가, 그 다음에 출판, 어, 독자, 그 다음에 서점 유통의 형식을 어, 좀 제대로 갖춘 어떤 그 그림책의 어떤 장르의 시작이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작품들이 이제, 어, 천팔백육십 년대부터 시작이 되고요. 어, 화면에 보시면 이 작품들의 그, 그 그림의 완성도나, 어, 활자의 표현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섬세하고, 어, 굉장히 수준이 높게 혀-, 어, 형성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역시, 어, 목판의 형식을 가져와서 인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컬러나 이런 것들이 다 수작업으로, 어, 만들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답고, 어, 지금, 음, 이 그 초기의 작품들을 그 모으는 컬렉터들이 있을 정도로, 어, 그냥 책 자체가 어떤 예술품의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 세 명의 작가 중에서 조금 더, 어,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작가는 이 게이트, 게이트 그린 어웨이라는 작가인데요. 어, 이 작가는 그 앞서 그 소개드린 그 작가들보다는 조금 더 지금 그 그림책 작가들이랑 가까운 아이들의 그 대상을, 그 캐릭터들을, 어, 그림책에 끌어들여서, 어, 다양한 이야기를 전개한, 어, 그림책 작가입니다. 어, 그리고 이 작가 이름이 영국의 일러스트레이터들한테, 어, 수여되는 그림책 상 이름이기도 한데, 어, 천구백오십오 년도부터 이 그림책 상이, 어, 시작됐고, 지금, 음, 아마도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어, 존 버닝햄, 뭐 찰스 키핑, 그 다음에 뭐 레이먼드 브릭스, 그 다음에 쿠엔틴 블레이크, 이런 작가들이 다 이 상을, 어, 수여받은 작가이기도 하고요. 어, 많은 그 후학의 작가들이 이 게이트 그린 어웨이의, 어, 작품들의 영향을 받으면서, 어, 성장을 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어, 당시에 이 그 사회상을 보면, 어, 이 게이트 그린 어웨이의 작품들이 나왔을 때, 어, 그 산업사회의 어떤, 어떤 폐단들을, 어, 조금 바꾸고자 하는 어떤 미술 공예 운동이 영국에서 시작됐어요. 그거는, 어, 기존에 이제 뭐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기계, 어, 그 다음에 대량 생산 것으로 만들어진 그런 것들이 이런 그 작가들의 작품들을 조금 어떤 보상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해주지 못하는 부분 때문에 다시 그 수공예로 돌아가자, 그리고 수공예 작-, 작품을 충분히, 어, 높이 평가해 줘야 된다라고 하는 수공예 운동의, 어, 어떤 반, 반작용적인 운동으로, 어, 됐는데 사실은 그렇게 오래 가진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그림책의 출판이라는 거는 많은 사람들한테 효과적으로 보급해야 되는 어떤 문제점들을 안고 있었는데, 아쉽게도 이런 그 작품들은 굉장히 고가의 어, 제작이나 또는 그 수준을 요구하는 작품들이어서 많은 대중들한테 접근하기에는 좀 어려운 음, 작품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런 미술 공예 운동이랑 연결돼서 굉장히 좋은 취지로 어, 작품들이 나오긴 했지만 어, 그렇게 오래 가지는 못하고 어, 이 출판은 이제 다음 다른 형태로 어, 어, 바뀌게 됩니다. 어, 십구 세기에 이 석판, 그 석판술과 어, 이십 세기의 이 사진 석판술, 어, photolithography라고 하는데요. 이 기술들, 판화 기법이거든요. 이것들이 사실 그림책에 굉장히 큰, 음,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어요. 어, 이전에는 아까 말씀드린 그 활자는 금속 활자의 방식으로 어, 대량으로 이제 인쇄를 할 수 있었는데, 그림은 금속의 방식으로 어, 할, 이렇게 그림을 어, 복제를 할 수 있는 방식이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목판 그 방식을 이용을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 금속은 여러 번 찍어도 그 생산력이 가능하지만 목판은 굉장히 많이 찍으면 목판이 닳기 때문에 한 그림에 이제 한계가 있었어요. 그래서 보통 어, 일반 화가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작품으로 석판을 이용을 했는데, 이 석판술이 어, 역시 그림책이랑 접목되면서 다양한 그 예술가들이 어, 그림책에 이제 같이 어, 포함되고 시작하는데 여러 가지 기법들이 응용되기 시작한 때가 이제 십구 세기에서 이십 세기 넘어가는 어떤 방식이었고요. 사실 그 방식이 지금의 여러 가지 옵셋이나 어, 이제 판의 분리를 시작으로 여러 가지 이제 망점 인쇄나 이런 것들로 어, 확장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작품은 어, 에드워드 아디존의 이제 영국 그 화가의 작품인데요. 어, 보시면 아까 그 이 사진 석판술의 어, 이 방식이 어떻게, 어, 연출되는지, 어, 보실 수 있는데, 작가는, 어, 이 드로잉으로 라인 작업의 작업으로, 어, 그림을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여러 그 출판 관계자들이, 어, 이제 색을 그 위에 이제, 어, 여러 가지 분판 기술을 이용해서 색을 이제 설정을 해가지고, 어, 그걸 겹쳐서 인쇄하는 방식을, 어, 썼습니다. 그래서 작가는 이제 먹그림으로 라인 드로잉만 해서, 어, 활자와, 어, 이런 것들을 위치를 잡아서 이제 또 출판 인쇄하시는 분들이, 어, 빨간색, 파란색 뭐 이런 여러 가지 색상을 이제 어떻게 포함할 것인지 결정하고, 그 판들을 따로따로 만들어서 이제 같이 여러 판으로 인쇄를 해서 그거를 이제 겹쳐서 보이게 되면은 하나의 이제 완성된, 어, 컬러의 작품이 이제, 어, 보여지는데, 이 이제 이 석판, 그 포토 석판 기술이 이제 천구백사십 년대 이제 오십 년대 계속 이어지면서, 어, 되게 이제 생산 어떤 방식들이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먹과 이 사진 석판술을 이용한 다양한 작품들이 이제 대량적으로 나오기 시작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게이트 그린 어웨이의 이제 고급 예술 그림책과 달리 요 시대부터는, 어, 굉장히 이제 보급형의 그림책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오늘 이제 제가 이제 직접 가져 나온 이 작품들이, 어, 어, 퍼핀 그림책 시리즈에 해당됩니다. 어, 보시면, 어, 이게 재밌는 게 굉장히 이제 싼 그 당시에 그 싼 종이를 이용해서, 어, 이렇게 그 중철 제본, 어, 실제본으로 만들었는데요. 어, 앞에는 이제 흑백, 그 다음에 또 한 장 넘기면 이제 컬러, 또 다시 흑백, 이런 식으로 교차로, 어, 인쇄를 해서 흑백과 컬러 부분을, 어, 분리해서 총 삼십이 페이지 정도의 아주 경제적인 그 사이즈로 이제 제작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 그 퍼핀 시리즈는 이런 학습 도감, 과학 도감, 뭐 식물 도감 이런 것들 뿐만 아니라, 어, 다양한 그림책 스토리텔링의 작품들도, 어, 같이 이제 나오게 됐고요.
그 다음에 어떤 작품들은 굉장히 이 그 당시에 그 인쇄술이 어, 믿기지 않을 만큼 이 색상이나 이런 것들이 어, 별도로 색을 만들어서 찍었기 때문에 지금 봐도 굉장히 색상이 어, 선명하고 어, 또렷한 하나의 그냥 어, 판화 작품처럼 어, 보여지는 그 형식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어, 이 퍼핀 그림책 시리즈가 굉장히 이제 많이 나오게 되고요. 당시에 이제 영국뿐만 아니라 어, 전 유럽에 걸쳐서 이 퍼핀 그림책 시리즈가 이제 대성공을 하게 되죠. 근데 이 중에 이제 몇몇 유명한 어, 그림책 작품들도 어, 나오고 그게 다시 어, 단행본으로 어, 복각이 되면서 어, 시리즈화 되는 경우도 있, 있습니다. 어, 중요한 거는 이 그 그림책이 이런 그 작은 어, 형식으로 어, 사람들한테 이제 대량으로 보급되면서 굉장히 이제 효과적인 어떤 어, 방식을 취하게 되는 그 인쇄물의 형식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전에 그런 고급 그 그림책과 달리 이 그림책의 어떤 방식이 되게 중요한 것들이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좋은 그 예술가들 또는 그 작가들, 스토리텔러들의 작품들을 이렇게 보급형의 어떤 형태로 어, 만들어서 어, 많은 대중들한테 어, 읽혀지고 또, 또 보여졌다라는 거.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그림책의 어떤 대중화를 이끄는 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